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하나 배워보기로 하죠. 유사 강조 구문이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it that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중간에 be동사를 사용해서 하는 강조 구문이에요. 아, 그리고 동명사하고 무슨 연관성이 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우선 읽어보기로 하죠. Exactly the same logic. 똑같은 논리가 applies to 적용이 됩니다. 논쟁에 debate에 affirmative action죠. 적극적 차별 철폐 조처를 말해요. 여러 번 얘기했었죠. 미국 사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affirmative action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미국에서는 엄청난 논쟁이 있어요. over 관하여 대학교나 전문적인 학교예요. 의대라든가 뭐 로스쿨이라든가 이런 데를 말하는 거죠. Should have 뭐뭐 해야만 하느냐. Admission standards. 여러분이 admissions standards 이거 보면 아, 아무튼 고민하게 될 거예요. 복수형이 있으니까. 맨날 조어법상 단수가 오는 걸로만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복수형을 쓰기도 하고 단수형을 쓰기도 합니다. 요게 좀 어려운 거죠. 아무튼 입학 기준치가 왜 낮은 기준치를 가져야만 하느냐. 불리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소수민족들에게 낮은 기준을 적용해야만 하느냐에 관한 논쟁이 있다는 거죠. 지지자들 affirmative action이죠. 적극적 차별 철폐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말한다. help 목적어 원형 부정사죠. 선택을 하는 학교니까 까다로운 학교, 입학이 어려운 선택적인 학생들을 선택적으로 고르는 학교라는 거예요. 골라서 뽑는 그런 학교에 들어가게 하는 것을 돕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죠 전체가. 따라서 is 훌륭해요. 정당화되어진다. Given 이미 전치사처럼 쓰이는 거죠. Long history of discrimination 차별의 기나긴 역사를 고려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죠. 그 다음은 opponent죠. opponent. 반대하는 사람이죠. 찬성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은 access 그런 대학교에 접근하는 것, 들어갈 수 있는 것은 so 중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so that 구문이죠. It ought to be done 행해져야만 한다. 전적으로 학업적인 성적, 학업 성적에 따라서 행해져야 한다. A group in the middle 중간에 있는 중간적인 입장의 집단은 말한다. Using race 인종을 as the basis of 선호하는 기반으로서 사용하는 것은 동명사죠. Is a mistake라고. 그리고 what we really should be doing 우리가 정말로 should be doing 하고 있어야만 하는 것은 Is to부정사는 안 돼요. 앞에가 have pp 완료로 나왔을 때는 to V 쓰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나 be ing가 나오면 자체로는 진행의 의미를 갖지 못하는 부정사를 쓸 수 없어요. 요거 틀린 거예요. 요건 뭐 확실하게 틀린 거예요. 요걸 뭐로 바꿔야 된다? To give가 아니고 giving으로 써야 됩니다. Giving preference to people. 가난한 사람들에게 우선권을 주는 것이다. What? All three groups. 세 집단이죠. 찬성한 사람, 반대하는 사람, 중간 집단인 거. 이 세 집단이 take의 목적어 빠져 있죠. 당연한 for를 쓰고 equal형으로 granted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은 is that 다음과 같다. Being able to get into a great school이죠. 아주 대단한 학교에 들어가는 수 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장점이기 때문에 such that 구문이죠. 그래서 상위권 최고급 대학교의 작은 수의 그 자리들은 worth fighting over죠. Fighting for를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두고죠. 그 자리를 두고 싸울 만한 가치가 있다. over는 뭐하고 여기 목적어가 뭐가 있는 거죠? 여기 over의 목적어가 있는데 그거는 주절의 주어인 the small number of spaces하고 같으면 안 쓰는 거예요. 만약 이걸 them으로 써놓는다면 요것도 틀린 거죠. The small number of spaces니까 어? 안 써야 되는 거예요. But 하지만 도대체 사람들은 왜 확신하는가? Places, 이번엔 space 대신에 places를 썼어. So valuable that인 거죠. 그래서 그것들은 worth fighting over. 여기서도 요거 안 쓰는 거야. 뭐하고 같으니까. 여기 they하고 같은데 여기 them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문제로 낼 수도 있지만 요것도 요것도 똑같으니까 문제로 낼 수는 없죠. 요거 보고 요거 답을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건 안 되고 요거를 문제로 낸 거예요. D번이 답이에요. Should be giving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돼 있네요. 문제가 ABCD 문장 중에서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은 이런 거였죠. 답은 D번이었죠. 쭉 해석이 돼 있고요. 예, affirmative action, 적극적인 차별 철폐 조치예요. 액션은 가산 불가산 양쪽으로 쓰이는데 조처라든가 뭐 이런 뜻일 때는 불가산으로도 쓰여요. Affirmative action, 앞에 관사가 안 붙었죠, 지금. 요 관사가 안 붙었다는 거예요. Affirmative action 할 때는 요 액션이 불가산 명사로 쓰인다 그런 얘기예요. 선별적인 학교들이에요. 입학이 까다로운 학교. Given 뭐뭐 그런 뭐뭇을 고려하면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
Admission standards 이렇게 admissions 복수형을 훨씬 많이 써요. 단수형 admission 쓰는 것보다는요. 쓰는 것보다 missions 복수형을 많이 써요. 요거는 조법상으로 어떻게 되냐? Standards for admissions죠. 그러면 요거 이제 앞으로 올 때는 요거 지우고 요게 앞으로 올라오는 거죠. 요 앞으로. 요 앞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올 때 근데 요게 더 많이 쓰이고요. Standards for admission 이렇게 admission 단수형으로 이렇게 그냥 admission 불가산명사로 쓰는 경우도 있고 admissions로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missions를 쓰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것도 mission보다는 missions를 쓰는 게 더 많아요. 저기 입학의 종류가 뭐 체육 특기자 입학이라든가 재산 기부하는 입학이라든가 뭐 입학이 여러 가지 입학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admissions standard를 쓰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에게 입학하는 거. 뭐 여러 가지 입학이 있다고 쓰면 생각하면 admission standard를 쓰고요. 그런 입학의 종류를 없다고 생각하고 관계없다고 생각하면 그냥 admission standards를 사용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admissions standards 이거 나왔을 때 이게 틀린 거 아니라는 거 TEPS 같은 시험을 보다 보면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것도 된다는 걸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뭐, weapons factory 그럴 때도 많이 쓰죠. Weapon factory가 아니고 weapons factory를 대부분 쓰죠. Arms factory는 뭐 당연히 arms밖에 못 쓰지만 arm factory는 팔 공장은 안 되니까요. 아, 뭐 이렇게 됐고요. 여기 over의 목적어는 절의 주어인 이거와 같아서 사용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거기까지는 다 이해가 되고요. 자, 더 내려가 보죠. 자, 오늘 거 I'm gonna teach him a lesson. 본때를 보여주겠다. 아? 교훈을 주겠다는 거예요, 레슨이. 이거를 여기 teach가 여기 있죠? 여기 teach가 있죠? Teach를 일단 뭐로 바꾸는 거죠? do로 바꾸는 거예요. I'm going to do to him 이렇게 써요. 지금은 내가 그에게 뭘 할 거냐면 what을 쓰죠. 그리고 be동사 쓰는 거예요. 그리고 요 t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여기 to do니까 to 한번 반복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생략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teach him a lesson 이렇게 쓰는 것을 유사 강조 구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I'm teaching him a lesson 본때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야. 이건 진행형이잖아요. What I'm doing 내가 뭘 하고 있느냐면 그에게 본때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야. 이거 teaching 써야 된다는 거죠. 이 teaching은 여기서 doing으로 바꿨잖아요. 근데 I'm doing 진행형이잖아요. 요 진행형일 때는 원형 부정사 쓰면 안 돼요. 앞에 부분이 have pp가 나왔을 때도 원형 부정사 쓰면 되는데 완료로 나왔을 때도 진행이 나왔을 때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요게 무슨 의미냐? 아, 진행 의미일 때는 자체로는 진행 의미가 없는 부정사를 쓰면 안 되고 진행 의미를 가질 수 있는 동명사를 써야 한다는 거죠. 사실 이건 뭐 분사라고 해도 상관이 없지만 어쨌거나 여기서 what으로 쓰니까 what이 주어고 뭐 이게 보어가 이거니까 것에 대해서 이거 하는 거니까 동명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의미상으로는. What we really should be doing is to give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be doing으로 바꿨으니까 What I surely be doing is giving 이걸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또 보면요. 원래 이 문장은 이렇게 된 거죠. What we really should be, 원래는 we really should be giving preference to people who are poor인데 이걸 강조문으로 전하면 요거 what으로 바꿔놓고 what we really should be doing으로 바꾸는 거죠. Should be doing. 그 다음에 is 써놓고 giving preference to 이렇게 쓰고 유사 강조구문으로 전환한 거예요. 유사 강조문에 전환할 때 완료는 괜찮아도 이렇게 진행형인 것은 꼭 동명사로 변환해야지 일반적인 to부정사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요거는 언젠가 예컨대 이게 뭐 편입 문제라고 한다면 언젠가 시험 문제로 나올 예비 후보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미 나왔을 수도 있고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